DramaFingKka입니다. 펜트하우스 시즌3가 10회까지 방영이 되고 이제 단 4회만 남아있는데요. 주 1회 방송이다 보니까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하고 있네요. 시즌1부터 1년 가까이 펜트하우스를 시청하고 있는데 종영하게 되면 많이 아쉬운 감정이 들 것 같습니다. 천서진이 나락행 열차 티켓을 끊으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파멸을 하게 될 텐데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은별한테서 그렇게 팀킬을 당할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은별의 입장에서는 엄마 걱정한다고 그랬나 본데 제대로 당했네요. 11회 예고를 보니 천서진이 반쯤 정신이 나가서 헤라클레스 분수대를 휘젓고 다니더라고요. 부작용이 치매라고 했으니 아마 모든 기억을 잃진 않을 겁니다. 최근의 기억들은 잃고 과거의 어느 지점에 멈춰 있겠죠? 하지만 기억을 잃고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지금까지의 악행에 대한 면죄부가 될 수 없습니다. 확실하게 응당한 대가를 치러야 제대로 된 인과응보겠죠? 하다못해 오윤희는 너무도 비참하고 참혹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오윤희보다 더 추악하고 파렴치한 짓을 하고 다닌 천서진은 이 정도로 안 됩니다. 천서진이 기억을 다 잃기 전에 알아야 하는 중요한 진실이 있죠. 바로 하윤철에게 한 명의 자식이 더 있다는 사실, 배로나의 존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천서진이 정신 멀쩡할 때 하윤철에게 딸 배로나가 있었다는 거 꼭 알았으면 좋겠네요. 그럼 천서진은 더 미친 듯이 날뛸 거고 그만큼의 고통을 받겠죠. 이제는 하윤철도 천서진을 증오하고 있고 마지막 천서진을 죽일 사람은 하윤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윤희의 복수를 하윤철이 시행하고 있고 오윤희에게 미안했던 마음을 갚기 위함이죠. 그렇게 되면 천서진은 사랑했던 두 사람, 즉 하윤철과 하은별 둘 다에게 당하게 되겠네요. 11회 예고를 보니 주단태는 갇혀있던 곳에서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 4회나 남아있으니 당장 주단태가 파멸할 것 같진 않고요. 일단 도망치기도 하고 다시 반격을 준비하겠죠. 지금 주단태가 갇혀있는 곳이 일본이든 한국이든 뭐가 중요합니까? 어쨌든 심수련과 로건의 계획에서 이루어진 거고 지금은 스토리상 주단태가 탈출에 성공합니다. 일단 주단태의 돈은 여기저기서 빼가는 바람에 알거지 직전이고요. 예상치 못하게 이규진이 주단태의 돈을 싹 쓸어서 갔더라고요. 하지만 그 돈 역시도 이규진의 것이 아닌 와이프 고상아가 갖고 갈 테지만요. 그런데 혹시 이규진과 고상아의 관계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상한 점 발견 못하셨나요? 어리광도 많고 애교도 많은 이규진은 항상 규진이가 라고 3인칭 시점으로 자신을 칭해왔죠.
또한 고상아에게 툭하면 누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당연히 고상아가 더 연상인 줄 알았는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 나이는 이규진이 더 많더라고요. 내용상 이규진은 78년생이고 고상아는 79년생인데 여태 누나라고 부르며 살아왔던 겁니다. 심지어 오윤희와 이규진은 동갑인데 오윤희한테 자신이 오빠라면서 이야기했죠. 툭하면 오빠가 해결해준다면서 오윤희한테 오빠라고 부르라고 해왔습니다. 어린 고상아한테는 누나라고 부르고 동갑 오윤희한테는 오빠라고 부르라 시키고 지금까지 감쪽같이 속아왔는데요. 고상아는 이규진과 시누이들을 벗어나 주단태 돈 3천억을 가지고 도망칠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 핑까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